처음 보신 분 그리고 팔로우 해주신 분을 위해서 제가 그냥 간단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항상 우리는 인생에서 그런 결정을 하게 돼요. 제가 지방에 행사를 혼자 가게 됐는데 돈이 없는 거야. 왜 돈이 없었냐면 행사 담당자 새끼가 대구역에 내려서 자기네 행사장까지 오는 버스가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십새끼가 그 버스가 없어진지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전 대구역에 내려서 그 버스를 기다렸는데 행사 시간이 다가올 순간까지 그 버스가 안 오더라고. 그래서 그 버스를 기다리다가 중간에 제가 그 담당자한테 연락을 걸었습니다. 한 시간 반쯤 남았어요. 저 죄송한데 선생님, 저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버스가 안 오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행사 담당자가 버스가 없어졌대요. 제가 마술로 없앤 건 아닌데 없어졌네요. 정말 죽이고 싶었거든요. 그냥 집으로 갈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대구역에서 집 가는 기차표를 끊어서 그냥 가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었지만, 어쨌든 저는 좋은 사람이라서 행사나 공연이 필요한 상황에선 제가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택시를 잡아가지고 그쪽으로 <laughs> 갔습니다. 거기를 가서 행사를 했는데 행사는 굉장히 나름대로 잘 끝났어요. 근데 문제는 그 행사가 이틀 행사였어요. 그래서 하루 행사를 하고 그 다음날 다시 또 이제 다른 공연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제 다음날 행사를 하는데 진짜 존나 서러운 게 제가 혼자서 밥을 잘 못 먹어요. 올해 작년부터 이제 혼자 밥 먹는 연습을 해가지고 혼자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근데 혼자 밥 먹는 거 존나 싫어하거든. 아, 혼자서 밥을 왜 처먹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반발이 심할 테니까 혼자 밥을 먹을 수도 있는데 그걸 되게 싫어해요. 제가 의외라니 어, 밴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이번 방송의 첫 번째 밴이 되겠군요. 조심히 들어가시고. 근데 하여튼 이제 내가 그 앞에 있는 그 급식실 비슷한데 이렇게 가가지고 밥을 이제 딱 먹으러 갔어요. 근데 거기 딱 밥을 먹으러 갔더니 저희가 밥을 먹을 때 두 가지 메뉴가 있습니다. 카레랑 돈가스가 있대요. 근데 돈가스가 치즈 돈가스래. <gasps> 지림 지림. 근데 내가 돈이 없었던 이유는 뭐다? 그날 택시비로 육만 칠천 원이 나갔어요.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육만 칠천 원은 너무한 거야. 제가 어디든 지방이나 아니면 다른 데를 갈 때 무조건 현금을 이십만 원 들고 다녔는데 이십만 원에서 육만 칠천 원이 나간 거예요. 여러분, 육만 칠천 원은 아, 좋은 경험했다. 사회에서 내가 굉장히 좋은 경험을 했구나 하고 넘기기에는 너무 큰 금액이에요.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 노래 아시죠? 이 노래를 가사를 누가 썼어요? 제가 썼습니다. 큰일이야. 육만 칠천 원 너무 아픈 사랑이 아니에요. 뼈에 사무칠 만한 어? 사랑이란 말이에요. 일단은 김준표는 음 이건 존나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 육만 칠천 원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그날 저녁에 술을 좀 이렇게 작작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육만 칠천 원을 써서 거기 행사장에 갔으면 내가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 그 육만 칠천 원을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면 저는 이십만 원 현금을 들고 딱 왔는데 십삼만 원이 없어졌어요, 일단. 근데 거기 행사가 삼 일 행사였어요. 그래서 걔네가 호텔을 잡아주고 나서 나는 거기 가서 공연을 해야 되는데 첫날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술값으로 돈을 많이 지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십삼만 원 정도를 썼어요. 그러니까 육만 오천 원에서 삼만, 아니요, 삼만 원이 아니죠. 꽤 많이 썼죠. 오만 오천 원 정도를 썼어요. 그래서 이제 남은 돈이 얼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금액을 쓰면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점심 때 밥을 먹어야 되는데 술 존나 처먹고 아침에 일어나면 배고프잖아요. 그래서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춘피아는 배가 고파요. 이런 상태로 씨발 일어나서 급식실로 이렇게 딱 갔는데, 야, 거기가 좀 비싸더라. 급식실에서 밥을 먹는데 밥값이 만 원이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사장에서 만 원을 내고 돈을 먹어야 되는데 씨발 손이 손이 이렇게 떨리더라고. 그래서 춘피안 돈이 존나 없으니까 육천 원짜리 카레를 먹겠습니다. 그게 육천 원이랑 팔천 원짜리, 팔천 원이 치즈 돈가스, 육천 원이 카레였어요. 그래서 카레를 이제 딱 먹으려고 딱 씨발 눈물을 머금고 아 씨발 돈가스 존나 먹고 싶었어요. 왜냐면 돈가스에는 카레가 기본적으로 딸려오더라고. 좆같은 세상. 그래서 이제 카레를 먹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거기 그 배식하시는 분이 죄송한데 행사 오신 분 맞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 여기 마술 그 행사로 왔는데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공짜로 드셔도 됩니다 이러면서 카레를 공짜로 주는 거예요. 난 돈가스가 먹고 싶었는데. 씨발. 그래서 돈가스를 먹으려고. 저 죄송한데 제가 카레를 돈가스랑 헷갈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정신병이 있어서 카레랑 돈가스랑 헷갈려서 가지고 내가 돈가스를 먹고 싶은데 카레라고 얘기를 한 거다. 그러니까 이건 정신병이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돈가스를 주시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거기서 가서. 그래서 거기서 카레를 먹었는데 그 돈가스를 못 먹은 게 아직도 한이 됩니다. 진짜. 그게 몇 년 전이야. 한 사 년, 삼 년 전인데 아직까지도 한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제일 코미디는 뭔지 아세요? 거기서 하, 그 서울까지 오는 버스가 있었습니다. 그 버스 값이 칠천팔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오는 버스 가격을 내고 나머지 돈을 다 술을 사가지고 그 고속버스 안에서 술을 존나 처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줌이 마려워서 맥주 페트병에다가 오줌을 쌌던 기억까지 정말 완벽하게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드리고 있는 이야기의 교훈은 뭐다? 이천 원, 천 원 차이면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여러분들 인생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